안녕하세요, 박수홍입니다. 오늘 제가 방송을 찍고 와서 유튜브에서 이하늘 까치님께서 지난주에 일요일날, 이번 주 일요일이죠. 신부랑 초코캔디가 인기 1위로 팔리고 신부가 깨졌던 이유, 발주에 취소가 안 되었던 이유, 또 초코캔디는 왜 조교를 하지 않고 출전했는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날 조교를 않고 왜 출전했는지, 이게 좀 상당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편에, 유튜브에서 다음 편에 설명을 드리겠다 했는데, 제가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하고 복귀를 하고 이다 보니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 하셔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유를 말씀드렸던 걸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다시 찍게 되는데요. 이게 삼경주가 일요일에 삼경주가 암말경주입니다. 암말경주이고 그게 한 32억 정도 팔렸어요. 신부가 한 마지막에 네 번째 정도에 진입을 했거든요. 발주대 진입. 근데 발주대 진입하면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기수가 낙마하고 말이 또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다시 뭐 타고 이제 또 떨어지고 막 기립하고 발주대 앞만 가면 막 기립하고 뭐 생쇼를 다 했어요. 성장. 진짜 그렇게 생쇼를 하면 기수들도 일단은 쫄게 됩니다. 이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다음 경주도 타야 되고 뭐 다음 주도 대상 경주, 특별 경주도 있기 때문에 타야 되고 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럴 때는 기수가 야 이걸 씨 타야 돼 말아야 돼. 이 또 발주대 들어가서 까불면 어떡하지? 별의별 생각이 다 해요. 아 다음 주 또 좋은 말이 있는데, 아 또 후반부에도 임기훈이가 또 좋은 말이 있는데 어떡하지? 이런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기수들이. 그런데도 발주 보조원이 그거를 꺾어내 잡아가지고 진입하려고 막 갖다 넣었어요. 막 넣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넣으려는 순간 또 말이 기립하면서 발주 보조위원이 이렇게 같이 넘어져 버렸으니까 말이 이렇게 넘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500kg, 그러니까 신부가 507kg, 그날 또 체중이 불어가지고 512kg였거든요. 512kg짜리가 등치 있는 말이 네 다리가 땅에 닿고 넘어져 버린 거예요. 이거는 그냥 충격이에요, 충격. 말이. 근데 그거를 세워가지고 다시 꾸역꾸역 발주대 진입하고 기수가 나중에 올라가서 탔어요, 다. 여기는 이제 발주대에서 뒤에서 생쇼를 하고 뭐 기수를 낙마시키고 여기까지는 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진입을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 생각에는 말이 발주 보조위원하고 같이 넘어져 버렸다는 거. 이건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발주대 안에서의 그런 행동, 또 발주대 뒤에서 이렇게 넘어졌을 때 이 수의사가 와가지고 일단 판단을 합니다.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근데 이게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가 아니라 이렇게 돌려보고 저는지 안 저는지, 그 다음에 어디가 까져 있는지 안 까졌는지, 그러니까 상처가 났는지 안 났는지, 이게 마사에서는 답변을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사의 답변은 뭐냐? 말이 그렇게 넘어졌어도 상처가 난 부분이 없고 보행을 이렇게 봤을 때 전혀 말한테 지장이 없었다. 이렇게 마사에서는 답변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절거나 상처가 나 있을 때는 취소를 시키지만은 그렇게 넘어졌어도 말에 상처가 나지 않고 절지 않아서 우리는 경주를 진행하게 되었다. 이렇게 마사에서는 답변을 합니다. 근데 제가 고객의 입장이죠. 그러죠. 고객 입장에서는 발주대에 그렇게 들어놓으려고 해도 한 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돼가지고 넣으려고 그러고 기수가 떨어지고 다시 넣으려고 했는데 발주 보조위원이 다치고 다시 이걸 생겨가지고 앞에서 간신히 집어넣고 그 다음에 기수가 타고 진행이 됐다. 이게 결과론적으로 우승을 했다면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근데 우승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이 발주대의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신부에 대한 단점을 제 게시판에다가 일단 써놨습니다. 신부가 인기 1위로 팔리는데 이 말의 단점은 뭐냐? 모래를 맞았을 때 말이 처진다. 앞말이기 때문에 또 몸싸움도 못한다. 그리고 지난번에 체중이 불었는데 또 체중이 불어서 이 말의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발주대 뒤에서 그렇게 까불어서 깨졌다는 게 50%. 그리고 원래 이 편성에서 암말 경주 편성에서 빠른 말들이 있고 앞에 못 가기 때문에 깨질 수 있는 확률 50%. 저는 50대 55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상가의 입장에서 제 게시판에 신부에 대한 선행을 못 가는 레이스다. 그래서 얘는 충박감으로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근데 거기에 따라서 발주대 뒤에서 진입도 안 하고 넘어지고 기수 떨어뜨리고 다시 진입하고 나중에 기수가 올라타서 레디고하고, 어떻게 보면은 고객의 입장에서는 깨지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마권을 샀던 사람들은. 근데 이 마권을 또 안 샀던 사람들은 야, 신부가 깨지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또 반반적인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근데 제가 고객의 입장에 섰다면 그거는 출주 취소시키는 게 맞아요. 원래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이 꼬장을 부리고 그냥 놓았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발주대 뒤에서 보조위원하고 같이 넘어져 가지고 말이 충격을 좀 받았다는 게, 그게 제가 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근데 다음에 신부가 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부가 나와도 다음 경주에서도 말이 그렇게 교정되지 않을 거예요. 순말이 그렇게 꼬장을 부리면 거세 수술을 하고 나오던가 이러면은 해결이 되는데, 암말이 꼬장을 그렇게 부리면 애는 정말 성깔이 더러운 애예요. 이 아직 3세 말이고, 그리고 다음번에 왔을 때는 체중도 빼야 돼요. 체중도 빼야 되고, 또 교정도 많이 해야 되고. 지금 이 신부가 제가 봐서는 제재사항을 보면은 출발심사, 주행심사, 이걸 두 개를 다 해야 돼요. 출발심사 가면 발주 연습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이따가 2주 있다가 주행검사도 해야 되죠. 그러면 거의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출전을 못 해요. 근데 또 다음에는 뭐 암말 경주에 나올 수도 있고, 암말과 순말과 뛰는 경주에 나올 수 있는데, 얘는 제가 봐서는 불안한 부분이 있다. 그 마지막으로 뭐 정리를 하자면은, 넘어졌기 때문에 뛰면 안 되는 것 같다. 출주 취소시키는 게 맞았다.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고 꼬장을 부려서 그렇게 해가지고 넣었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건 넘어졌기 때문에 출수 취소를 시킨 게 맞았다. 근데 넘어졌는데 수의사가 보기에는, 판단하기에는 외상도 없고 상처도 없고, 이게 걸어봤을 때 이렇게 발주대 이렇게 끼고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 왔다 갔다 이때에 주행 자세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마사에서는 집어넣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거예요. 신부의 마권을 불안하게 말을 받던 사람들은 그게 맞아. 원래 그게 안 뛰는 말일 거고, 신부를 놓고 사셨던 분들은 야, 그게 말이 되냐? 마사에서 니네들이 나쁜 놈이지? 이렇게 또 갈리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봐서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고객의 입장에서는 야, 저렇게 넘어졌는데 그건 아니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마지막 경주에 초코캔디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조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월화수목 이렇게 조교를 안 했는데, 제가 일단 좀 알아봤더니 그거예요. 마장에서 조교를 했다. 마장에서 조교해서 아무 이상이 없다. 근데 또 금요일 날은 또 주로에 나와서 조교를 했습니다. 금요일 날은 또 나와서 조교를 다 했어요. 근데 조교를 했을 때의 그 발걸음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제가 ARS 음성에서 말씀드렸듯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마장에서도 조교를 했고 금요일 날 주로에 나서 조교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된 게 뭐냐면, 또 이게 또 고객의 입장에서는 그러는 거죠. 생각해 보기에는 야, 14조 이신영 조교사 마방에서 지금까지 주로에서 조교를 안 해본 적이 있냐?
주로에서 조교를 안 해보고 나온 적이 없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인 조교사들은 조교를 안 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런닝머신을 하든가 수영을 돌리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안 나오는데, 이신영 조교사 마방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주로의 올라수목을 안 하고 나와요. 근데 금요일날 조교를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번을 불러드린 거고, 고객의 입장에서는 예상가들이 다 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날 조교 안 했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시는 거고요. 이게 나눠지는 겁니다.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근데 제가 봐서는 그 경주가 좀 단거리 경주에 있고 금요일날 조교를 나왔기 때문에 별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또 조교사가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워낙에 주로에서 성깔이 깔깔하고 그러니까 칼칼하고 그러니까 마장에서 차분하게 조교를 해야지 좀 더 낫겠다는 판단을 가지고 마장에서 했다고 좀 판단이 돼요. 주로에서는 워낙 말이 까불고 이런 거 자기 컨트롤하기 힘드니까는 못하는 부분을 마장에서 이걸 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좀 마사의 방송팀에서 이렇게 방송을 해주면은, 이런 걸 인터뷰를 해주면은 좀 어땠을까, 좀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초코캔디도 신부도 변명의 의지가 있다. 마사에서는 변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요. 뭐 앞으로도 그래서 제가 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초코캔디가 왜 주로에서 조교를 하지 않고 마장에서 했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좀 더 정확한 내용을 한번 좀 풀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신부와 초코캔디가 이 출주 취소가 안 됐고 초코캔디가 왜 입상을 했는지, 주로에 안 나와서 입상했는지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금 더 부족한 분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유튜브에서 확실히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